여러분은 혹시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모든 것이 뒤엉켜 있을 때도, 모든 문이 닫혀 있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위한 놀라운 약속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하나님의 5가지 약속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메시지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란 무엇일까요? 디트리히 본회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지금 보는 것보다 더 진실합니다. 우리의 감각은 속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 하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왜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의 모든 날을 계획하셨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그것은 우리의 삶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신성한 목적을 위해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암흑 속에서도 빛을 찾는 법을 배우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어려움 속에서도 기적을 목격하셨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삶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럼 이제 하나님의 5가지 놀라운 약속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결코 혼자가 아닌 동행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이 깊은 골짜기를 지나갈 때 마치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떠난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었나요? 고난과 시련 속에서 우리는 때때로 버려진 듯한 외로움을 경험합니다. 혼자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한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확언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이는 우주의 창조주께서 우리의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시겠다는 신성한 약속입니다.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성공할 때나 실패할 때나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느낄 수 있을 때도 그렇지 않을 때도 그분은 항상 곁에 계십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순간에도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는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과 시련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고 그 고난이 왜 필요한지 질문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결코 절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고 믿는다면 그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우리가 외롭고 힘든 시기를 겪을 때 하나님은 더욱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그분의 음성을 더 가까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께 귀 기울일 때 그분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을 통해 더욱 깊은 신뢰와 관계로 이끌어 가십니다. 모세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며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바로 앞에 서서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단 한 가지 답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 한 약속이 모세를 변화시켰고 결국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는 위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그를 움직이게 했고 그로 인해 그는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외로움을 느낄 때 루이스의 조언을 기억하십시오. 그는 우리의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삶의 무게에 짓눌릴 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곁에서 함께 걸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 그분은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순간을 함께 하시며 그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외로움을 느낄 때 이 약속을 기억하세요. 밤하늘의 별들을 보며 그 광대함에 압도될 때 그 별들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우주의 광활한 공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을 잊지 않으시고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흘리는 모든 눈물, 당신이 경험하는 모든 기쁨, 모든 순간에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한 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암 진단을 받았을 때 모든 사람이 떠나갔지만 하나님만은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을 때 그분의 임재가 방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혼자인 줄 알았지만 저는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 간증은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동행을 확신할 수 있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시며 우리가 가장 힘든 순간에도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이 흔들릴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붙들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견뎌낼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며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바로 동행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두 번째, 새로운 시작의 약속입니다. 인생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모든 실패와 실수를 뒤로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면요? 하나님은 바로 그것을 약속하십니다. 이사야 43장 18에서 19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이 말씀은 우리의 과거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는 아직 깨끗한 페이지이다. 거기에 무엇을 쓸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우리가 과거에 어떤 실수를 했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기회는 언제나 존재합니다. 우리의 실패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중에 실패로 인해 좌절하신 분이 계신가요? 혹은 과거의 결정이 여러분을 계속 따라다닌다고 느끼시나요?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십니다. C.S. 루이스는 또한 이렇게 말했습니다. 뒤돌아보는 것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기 위해서만 의미가 있다. 그것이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결정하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 우리의 과거가 우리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과거의 무게에서 해방시키시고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베드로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에게 찾아오셔서 새로운 시작을 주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는 새로운 사명과 함께 말입니다. 베드로의 실패는 이야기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새로운 장의 시작이었습니다. C.S. 루이스는 하나님께서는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베드로의 삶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얼마나 어둡게 보이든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십니다. 잃어버린 시간, 놓친 기회, 후회스러운 선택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C.S. 루이스는 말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어제의 실수 속에 살 필요가 없다. 하나님은 매일 새로운 아침을 주신다. 새로운 아침이란 새로운 기회이며 새로운 시작입니다. 한 사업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사업 실패로 인해 재정적으로 파산했고 가족들도 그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새로운 시작으로 이끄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C.S. 루이스의 또 다른 조언을 떠올리게 합니다. 어떤 나이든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새로운 꿈을 꾸기에 늦은 때란 없다. 여러분도 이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과거가 아무리 어두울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십니다. C.S. 루이스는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은 가장 위대한 역사를 이루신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순간에도 망설이고 후회하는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새로운 길을 열어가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은 아직 펼쳐져 있으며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풍성한 공급의 약속입니다. 경제적 불안정, 재정적 압박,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불안정성, 예상치 못한 지출, 그리고 노후 준비에 대한 걱정은 누구에게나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필요를 채우시리라. 이는 단순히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문제를 넘어서 그분의 풍성함과 은혜가 우리를 채운다는 확실한 보증입니다.
C.S. 루이스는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은 우리의 필요에 대한 응답이 아니라 그분의 풍성함의 표현이다. 우리는 자주 우리의 결핍을 바라보며 그것을 해결하려 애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결핍을 채우는 데에 그치지 않으시고 그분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넘치게 부어주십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필요를 가장 큰 문제로 느끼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보다 더 큰 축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 하나님은 그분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엘리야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공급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가뭄과 기근이 덮친 시대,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시냇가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까마귀들을 보내어 엘리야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놀랍게도 물이 마르자 하나님은 그를 과부의 집으로 보내셨고 그곳에서 밀가루와 기름이 기적적으로 떨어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공급이 상황에 제한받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흔히 환경이나 자원의 부족을 이유로 절망하지만 하나님은 환경에 얽매이지 않고 그분의 방식대로 공급하십니다. 우리는 제한된 시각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지만 하나님은 무한한 자원으로 우리를 채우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공급은 단지 물질적인 필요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은 우리의 영적, 감정적, 신체적 필요까지 아우릅니다. 우리는 때때로 영적인 갈증을 느끼고 감정적으로 고통스럽거나 육체적으로 지칠 때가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위로를, 그리고 치유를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항상 알고 계시지 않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언제나 정확히 채워주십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항상 주시지는 않지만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은 언제나 주신다. 이 말은 우리가 원하는 것과 우리의 필요는 때때로 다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나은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넘어서서 더 큰 축복을 준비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고 믿지만 종종 우리가 믿고 신뢰할 수 있는지는 고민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필요를 이미 아시며 그분은 언제나 완벽한 타이밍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급은 우리의 신뢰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우리가 그분의 신실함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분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응답하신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공급이 우리의 기대를 초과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짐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어떻게, 언제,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전혀 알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시고 그분의 뜻과 계획 안에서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공급하십니다. 네 번째는 목적과 의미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은 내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 라고 질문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을 던지며 살아갑니다. C.S. 루이스는 우리는 우리가 진정으로 누구인지 발견할 때 우리가 창조된 목적을 찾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자신의 목적을 찾는 과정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비로소 진정한 의미를 발견한다고 믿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외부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 삶의 목적을 발견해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 목적과 의미를 약속하십니다. 예레미야 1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이 말씀은 우리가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신성한 목적을 위해 창조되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리 각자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 것입니다. 여러분의 존재는 우연이 아니며 하나님이 정하신 특별한 목적을 위해 이 땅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디트리히 본회퍼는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 삶의 의미는 우리 자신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찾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 삶의 진정한 목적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창조된 목적을 찾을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를 발견한다는 깊은 교훈을 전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목적은 우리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시작되었고 그 계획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뜻을 따라가는 과정에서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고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알게 됩니다. 에스더를 생각해 보세요. 그녀는 단순한 고아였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위대한 목적을 위해 준비시키셨습니다. 내가 왕국에 들어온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 말씀은 모든 상황이 목적을 가지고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고난과 어려움이 단지 자신의 삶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을 위한 준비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왕국을 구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경험, 심지어 고통과 어려움까지도 더 큰 목적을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어려움을 통해 더 큰 일들을 이루시며 우리를 그분의 계획 안에 포함시키십니다. 여러분의 실패와 성공, 강점과 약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의미를 갖습니다. 한 젊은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학대를 경험했고 그로 인해 많은 상처를 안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난 후 그는 자신의 경험이 다른 상처 입은 영혼들을 도울 수 있는 자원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날 그는 상담사로 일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치유를 돕고 있습니다. 그의 고통은 이제 더 이상 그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특별한 목적을 이루는 도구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고통은 무의미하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목적을 이루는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목적은 단순히 이 세상에서의 성공이나 행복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이루실 구원의 계획, 그리고 그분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겪는 모든 순간과 경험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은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의미가 있으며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귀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목적을 찾고 나면 우리의 삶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영원한 승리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에서 패배와 실망의 순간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진 꿈이나 희망이 부서지고 모든 것이 절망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궁극적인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결국 승리를 주시겠다고 확신하게 하십니다. 로마서 8장 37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말씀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나 낙관주의가 아닙니다. 이는 우주의 창조주께서 우리 편에 계시며 우리가 겪는 모든 시련을 넘어 결국 승리로 이끌어 주신다는 확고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결국엔 그분의 승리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후의 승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일시적인 패배가 있을지라도 궁극적인 승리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일시적인 어려움이나 패배는 우리를 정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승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그분의 계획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이 말은 우리가 경험하는 일시적인 패배와 고난이 결코 최종적인 결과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결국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승리의 길로 나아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렸으며 감옥에 갇히는 등 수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 위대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요셉은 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이다. 요셉의 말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선한 목적을 이루는 도구로 바꾸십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승리로 변할 수 있습니다. C.S. 루이스는 승리에 대한 중요한 조언을 남겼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할 때조차도 우리를 쓰시고 우리의 상처와 고통을 통해 무엇인가 좋은 일을 이루시려 한다. 이는 우리가 겪는 고통과 어려움이 결코 무의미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만드시고 그 안에서 새로운 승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기준에 따라 승리를 정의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승리를 바라본다면 우리의 삶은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결국 승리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현재 상황이 얼마나 어둡게 보이든 하나님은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질병, 관계의 어려움, 재정적 압박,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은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한 가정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자녀의 중증 질병으로 인해 엄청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의사들은 희망이 없다고 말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승리를 믿었습니다. 오늘날 그 아이는 완전히 치유되었고 그 가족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들이 겪은 고난은 그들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승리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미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결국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수단이 됩니다. 그분의 계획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궁극적인 승리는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미 승리를 보장하셨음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결론. 사랑하는 여러분, 이 5가지 약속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우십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신성한 목적이 있습니다. 궁극적인 승리는 이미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 약속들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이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확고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을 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은 우리를 단순히 위로하는 차원을 넘어 실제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 약속들을 붙잡을 때 우리의 삶은 점차 그분의 뜻대로 변화하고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 약속들을 깊이 새기고 그 약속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실현되는 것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